RT380 사용 방법입니다. 박스를 여셔서 무전기 꺼내시고 배터리를 같이 꺼냅니다. 벨트 클립은 배터리를 뺀 상태에서 집게를 누르고 끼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위에서부터 맞춰서 누르시고 아래 잠근 클립을 잠그시면 배터리가 결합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올리시고 이 버튼이 전원과 볼륨 버튼을 동시에 겸하고 있어서 볼륨을 올릴 때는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지금 채널이 나오고 보조 채널이 나오는데 이 채널 바꾸는 방법은 지금 상태에서 up down을 누르시면 채널이 바뀌게 되고, 보조 채널을 바꾸실 때는 메뉴를 한번 누르시고 up down을 눌러서 CTDC라는 채널이 나오면 메뉴를 누르고 올려주시면 보조 채널이 설정이 됩니다. 보조 채널이 설정이 되면 다시 메뉴 버튼을 누르면 밖으로 빠져나오게 되고, 아까 그 보조 채널에서 PTT 버튼, 말하기 버튼을 누르면 위에 0이라는 보조 채널이 설정이 됩니다. 이 상태로 채널을 같이 맞추시고 보조 채널 같이 맞추신 후에 누르고 통화를 하시면 통화가 되게 되고, 동봉된 이어 마이크는 측면에 빼고 꽂으신 후에 말하기 버튼을 누르고 귀에 걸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